내가 오늘 너를 구하고 말거야 지지배야 너 보니까 우 가렸네 야 이놈아 아니 이 공주님 외로워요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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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올라오고 그래 그대 그대또 어우 눈이 무지 예쁘다 너 <laughs> 기다봐 오빠 그래 갈게 안녕 빨지 <laughs> 오빠 한번 믿어봐 <laughs> <laughs> 어휴 응. 기다려봐 내가 너를 오늘 검거하겠어 어! 어! 다리 아파